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르강입니다. 어, 오늘은 불멍에 꼭 필요한 착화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불을 붙이려면 이런 착화제가 꼭 필요하죠. 어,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일반적인 이런 성냥입니다. 성냥으로 바로 장작에 불을 붙이기는 힘든데요. 하나씩 불멍과 연소, 착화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니멀웍스에서 나온 성냥입니다. 요즘 성냥 구하기 힘들죠. 성냥이 굉장히 길게 생겼습니다. 자, 요 성냥을 불을 붙이는데 필요한 도구로 먼저 설명 하나 드리고, 두 번째는 그 캠핑 가시는 분들이면 다 하나씩 갖고 계시는 이 소토 토치입니다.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어, 소토의 토치인데요. 이렇게 소형 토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토치는 마개가 있어서 네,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 따로 잠금장치에는 안전장치가 없습니다. 그 뒷부분을 돌려서 불 조절을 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끈을 달 수 있도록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목에 걸고 다니시면서 쓰실 수 있도록 네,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굳이 불을 붙이시면서 토치를 사용하기가 부담스럽다면 그냥 일반 라이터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착화제는 아니지만 불을 붙일 때 가장 화력이 좋은 토치입니다. 예, 미니멀웍스에서 나왔는데요. 이렇게 대를 분리해서 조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고요. 어, 특히 말씀드릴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여기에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쓰시는 그 캠핑용 가스, 이소가스, 동그란 가스 연결해도 되고, 이렇게 돌려서 지금처럼 이렇게 부탄을 사용해도 되고요. 어, 이 부분은 레버를 돌리면 가스가 이렇게 셉니다. 그리고 불을 붙이실 때는 불을 붙이실 때는 화구에 먼저 불을 대시고요. 그 다음에 가스를 틀어서 이렇게 불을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렇게 가스를 먼저 틀고 불을 붙이시면 이렇게 탁 불이 튀거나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불을 먼저 갖다 대시고 가스를 열어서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해볼까요? 자, 여러분처럼 가스를 열고 불을 붙이시면 갑자기 가스가 튀죠. 그래서 불꽃이 갑자기 폭발하듯이 일어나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가스용품을 사용하실 때는 불을 먼저 붙이시고 가스를 켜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중에 첫 번째 착화제는 지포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착화제인데요. 그 그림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을 비닐로 된 부분을 열어서 이렇게 잘라서 착화제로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좋아하는 제품인데요. 어, 웨버에서 나왔습니다. 이, 요 그림 보면 고기 굽는 웨버사의 제품 있죠? 거기서 나온 그 착화제입니다. 그 내용물을 보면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이제 불 붙이는 큐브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그 파라핀 재질인데요. 불이 붙어서 착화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나라 제품인데요. 말린 옥수수를 알코올에 절여 가지고 만든 제품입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옥수수처럼 생겼지만 냄새를 맡으면 알코올 냄새가 많이 납니다. 약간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 벌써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이 옥수수 콘의 장점은 불이 붙으면 이 부분이 재가 됩니다. 숯처럼. 그래서 상당 기간 동안 불을 붙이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자, 미니웍스에서 구매했던 장갑인데요. 이렇게 붙어서 제가 지금 손에 쥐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방열 소재이기 때문에 열은 전해지는데 손이 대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열 장갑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따끈합니다. 아직까지는. 예, 뜨겁진 않고요. 이렇게 재가 남기 때문에 불 붙이는데 좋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따가 장작 붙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옥수수 콘 하나 더 뜯어 가지고 불 붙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불이 많이 붙었을 때는 이런 집게 하나 구매하셔 가지고 장갑이 없으시면 집게로 쓰셔도 됩니다. 불이 금방 붙기 때문에 금방 붙죠. 그래서 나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타면서 재처럼 남아있도록 계속 열이 가해지도록 이렇게 나무 아래쪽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옥수수 콘은 알코올로 돼 있어서 이렇게 알코올에 젖어 있기 때문에 한번 개봉하면 재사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 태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 큐브, 큐브도 불을 붙여서 집게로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불을 붙일 때는 이렇게 착화제를 많이 안 씁니다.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불이 붙죠, 큐브에. 그래서 고체로 된 파라핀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불이 붙어서 얘도 한동안 어, 열을 내기 때문에 장작에 불을 옮겨 붙이기 좋습니다. 그리고 장작을 위로, 착화제가 아래로 가서 불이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도록 불을 붙이시는 게 요령입니다. 아까 넣었던 나무가 이렇게 조금씩 숯으로 변하면서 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렇게 숯이 된 부분이 불이 잘 닿도록 하면 네, 잘 꺼뜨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는데, 지난번 제가 불멍 영상에, 불멍 영상에서 어, 블로워인데요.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아니고 이렇게 뽑아서 네, 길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부분 입을 대고 바람을 불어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불게 되면 그 아래쪽에 산소를 공급하면서 불이 더 잘 붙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blower입니다. Blower. 이렇게 바람을 부는 쪽에 산소가 많이 통하게 되면서 저쪽 부분에 불이 다시 붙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마침 촬영하는데 조금씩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장각, 장작과 장작 사이에 공간을 좀 띄우셔가지고 이렇게 산소가 잘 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더 잘 붙고 잘 탑니다. 지금 보시는 화롯대는 팔백 도씨 화롯대입니다. 사실 제가 불을 아까 붙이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녹화가 안 돼서 다시 촬영을 했는데요. 자, 여기까지 오늘 착화제 소개해 드렸고, 어, 마지막으로 불 붙인 장작 불멍 모습 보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은 랜턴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랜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참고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또르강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